프로듀싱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어, 일단 그 첫 번째 트랙 Calm Myself라는 곡은요. 어, 약간 선미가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Calm Myself 이 제목 그대로 어, 나 자신을 조금 이렇게 안정시키는 그런 음악인데 또 어, 죄송해요.
음.
자꾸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기침. 음.
네.
음.
아, 죄송해요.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지가 <laughs> 춤추고 왔더니 먼지가 되게 많이 날리네요.
음. 야, 먼지 나가라. 그만.
<laughs> 아, 이거 아까 뿌렸.
됐어요. 기침 그만. 됐어, 됐어. 어, 됐어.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냥 안정을 찾기 위해서 차 한 잔이면 충분한 그런 선미가 된 거예요.
정말. 음.
되게 정말 뭐.
네, 오늘 과연 선미 씨가 기침을 총 몇 번 할지 어, 오늘 또 다른 관전 포인트인데 지금 정확히 아홉 번을 함께 했거든요. 쇼케이스 사상 최초로 어, 기침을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 <laughs> 있습니다. 예, 편함 아마 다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그러면 좀 어, 이, 이, 이 얘기 딴 얘기하고 어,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 기자님들부터 얘기를 좀 앞에 보고 하면 더 좋을 텐데.
네, 아, 진, 아 너무 너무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아니.
같이 할까요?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박제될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오늘 그 창작의 고통을 다 이겨내고 또 Calm Myself 또 덕질이라는 곡도 함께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메들리도 한 번씩 꼭 들어봐 주시면 <laughs> 감사. 어 이제 고음까지 함께 내고 있, 있습니다. 아, 그만큼 오늘 열정을 다한 그녀가 컴백을 또 열심히 준비한다는 의미겠죠. 좋습니다. 자, 어, 뭐 여러 가지 뭐 포인트 안무도 하고 그 여러 가지를 좀 해야 될 텐데 일단 그거보다 음,
아, 이게 지금 가을이라 환절기라 그 많은 분들이 그 공감을 하실 수도 있는데 비염 이게 환절기라 <laughs> 비염이 올라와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유, 그렇죠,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이것은 선미 쇼케이스 모든 시간을 마치다. <laughs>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약간 무서운 그런 포인트 동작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손 동작들도 보면 네,
음, 음. 혼동짜기?
손 동작이 <laughs> 손 동작 손 동작이 박쥐 모양이에요.
혼동. 어, 내 아들 박쥐 모양으로. 음.
네, 박쥐 모양인데 네.
모양인데. 그냥 들어보시죠. 내 음악을 일단은 하고 박쥐 모양으로.
<laughs> 박쥐 모양이고 이제 이런 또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약간 좀 막 좀비 같은 그런 움직임도 보여주는 그런 곡이.
음. 좋습니다. 네. 어, 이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오늘은 이제 어, 안무로 설명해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음악을 좀 아까 부분 좀 급하게 좀 틀어두시면 아마 선미 씨가 기침 멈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괜찮으세요? 포인트 한번? 음악 혹시 되시면 거기 후렴 사비 한번 살짝. 네, 좋아요.
Gotta get to know ya.
음.
Mister Stranger, running into danger. Gotta get to know ya. Mm, Mister Stranger, running into danger. Gotta get to know ya. Mm, Mister Stranger, wanna be your angel. Gotta get to know ya.
이야. 자, Stranger 기침춤 함께 보셨습니다. 네, 함께 Stranger 최초로 어, 함께 이게 어, 새로 릴리즈가 어, 될 텐데, 어, 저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 어느 안무쯤에서 기침 나올까나 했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다행히 딱 터져가지고 너무 깔끔했어요. 잘 나왔어요. 포인트 안무가 Stranger 낯설지 않습니다.
아, 어떡하지?
어, 깔끔하게 잘.
아, 진짜
네, 아닙니다.
죄송해요, 진짜로.
아유, 편하게 우리 기자님들이 그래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 거라 믿고 어, 조명을 좀 밝게 해주시고 선미 씨에 관련된 어, 궁금한 점, 이야기, 어, 질문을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